자, 제가 데이터 이렇게 입력을 해놨어요. 예, 여러분은 모양 신경 쓰지 마시고 저하고 똑같이 이렇게 입력을 해도 좋아요. 자, 입력한 데이터가 있는데 내가 입력 못하는 게 하나 있다. 뭐예요? 바로 매출액을 입력을 못해요. 왜냐하면 매출액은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건 엑셀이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내가 아직 엑셀 실력이 그만큼 안 돼요. 이런 분 계시는데 어렵지 않아요. 자, 여러분 여기 고려 다원차가 하나 이백 그램당 삼만 오천 원짜리인데 스물다섯 개가 나갔대요. 그러면 삼만 오천 원, 하나에 삼만 오천 원짜리가 스물다섯 개니까 두 개를 곱하면 되죠. 자, 계산식을 입력할 때, 이렇게 수식을 입력할 때는 엑셀한테 말을 해야 돼요. 뭐라고요? 이퀄, 등호 표시, 이렇게. 뭔 얘기냐면 나 지금부터 수식 입력할게. 너 계산 준비하고 있어. 이런 뜻이에요. 이걸 안 하면 엑셀이 계산 준비 못해요. 자, 는. 그리고 여러분 고려 다원차의 가격이 얼마예요? 현재 삼만 오천 원. 그럼 어떤 분 이렇게 손으로 쓰는데 엔지, 엔지, 엔지. 그러면요, 삼만 오천 원이 있는 그 셀을 클릭하는 거예요. 아, 번쩍이 막 돌아가네요. 예. 그 다음에 아, 곱하기를 해야 할 텐데 곱하기는 시프트하고 팔 번, 이게 곱하기예요. 어, 더하기는 더하기, 빼기는 더하기 앞에 빼기 똑같아요. 곱하기는 이거 곱해라. 예. 나누기는 여러분 이거 물음표하고 같이 있는 거 있죠? 슬래시, 이게 나누기예요. 아, 그럼 난 곱하기. 뭐랑 곱할 거예요? 이거 삼만 오천 원짜리 몇 개 팔았다고요? 스물다섯 개. 스물다섯 개 쓰면 엔지. 그럼 어떻게? 바로 이의 사 번지를 클릭을 해야 돼요. 아, 그 스물다섯 개가 살고 있는 그 셀 번지를요? 그렇습니다. 이게 다 끝이에요. 정말요? 예. 네. 여러분이 할 일은 엔터 꽝. 답 나오잖아요. 또 의심하고 막 계산한다요? 아, 그거 좋은 방법 아니에요. 엑셀이 더 정확해요, 여러분보다. 자, 이렇게 답이 나왔습니다. 자, 여러분 보세요. 클릭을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수식 입력줄에 아, 이 답은 손으로 쓴 게 아니에요. 이거는 에프 사 번지와 이의 사 번지를 곱해서 나온 결과입니다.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.
즉 만약에 여러분이 팔십칠만 오천 원 이렇게 손으로 쓰면은 클릭하면 여기 입력한 결과 팔십칠만 오천 원이라는 걸 입력했다는 뜻이 돼요. 그런데 는 하고 이렇게 클릭하고 곱하기 이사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 답이 팔십칠만 오천 원. 눈에는 똑같이 보이지만 엑셀 내부에서는 이거는 수식 데이터입니다. 수식이 보인다는 얘기예요. 이해되죠? 자, 그러면 여러분 이 답이 나왔으면 이 밑에 일일이 계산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왜냐? 팔십칠만 오천 원. 이거는 이 동네가 사 번 행이기 때문에 나는 에프 사와 이사를 곱했고, 자, 여기 여러분 얇은 십자가 핸들링 보이죠? 자, 데이터 끝이 어딘지 지금 나와 있나요? 예, 여기가 끝이에요. 이럴 때는 끝이 보일 때는 쭉 끌어도 되지만 이 상태에서 더블 클릭 따닥 하면은 답이 아주 멋있게 나와요. 오, 대단한데요? 근데 얘네들 믿어도 돼요? 클릭해보면 보세요. 여기가 오 번 행이니까 어떻습니까? F의 오 번지와 E의 오 번지를 곱해서 이 답이 나왔습니다. 하고 보여주잖아요. 아, 그러니까 여러분이 핸들링을 하면 얘도 자동으로 셀 번지를 알아서 계산합니다. 그래서 사 번 행, 그 다음은 오 번 행, 육 번 행, 칠 번 행 이런 식으로. 확인됩니까? 네, 이렇게 계산을 해요.
수고하셨습니다.